어, 여러분, 어, 누구를 좋아해보고 사랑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누구를 좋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어, 나타나는 특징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그 중에 두드러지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무엇이 많아질까요? 그 사람을 향한 관심이 많아집니다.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그 사람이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무슨 옷을 입는지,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 사람이 작고 하찮은 것이지만 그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하면 그 사람의 모든 게 다 우리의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 좋아하면요, 평소 안 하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제 아내는요, 과일 중에 딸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별명이, 이건 비밀인데요, 저만 아는 건데, 딸기 공주입니다. 잘 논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알 수 없는데 <laughs> 예, 딸기 공주예요. 결혼하기 전부터 딸기를 참 좋아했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여자가 딸기를 좋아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니까 그때부터 제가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색종이를 사서 색종이를 접으면 뭘 접습니까? 종이학을 접잖아요. 그래서 종이학을 천 마리 접어가지고 유리병에 담아가지고 선물로 주기도 그러잖아요. 딸기를 좋아하니까 종이를 사서 뭘 접기 시작했을까요? 제가 딸기를 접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도 처음에는 어떻게 접는지를 몰라가지고 물어 물어 물어가지고 얼마나 많은 실패를 거듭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딸기 만드는, 딸기를 접는 방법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요, 하나씩 하나씩 접기를 시작했습니다. 천 개를 접어야 하는데 안 접히시는 거예요. 이거 언제까지 이걸 다 접을 수 있느냐. 그래서 제 아내는 아마 모를 것 같은데 제가 다 접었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때 제가 유스 아이들을 다 동원을 해가지고 딸기를 접어라 이렇게 해가지고 천 개를 접어가지고 병에 담아서 제 아내한테 준 것입니다. 그 천 개를 받고 아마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결혼을 하지 않았나. 물론 제 생각입니다만은, 여러분, 이렇게 누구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면요, 그 사람의 모든 것이 다 자기의 관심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의 법칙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사랑의 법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구의 시입니까? 누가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이 다윗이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에 대해 마음을 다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잘 아신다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를 잘 아시는가? 중간 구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살펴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잘 아신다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살핀다, 단순히 여러분 바라보고 단순히 보는 행위가 아닙니다. 여기서 이 살핀다, 살펴보았다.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 살펴보았다를 어떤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가 하니, You have searched me. 하나님께서 나를 서치하셨다. 나를 조사하고 살피고 살피고 나를 어떻게 해요? 가까이서 살펴보셨다는 것입니다. 일정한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서치는 것은 뭡니까? 마치 현미경으로 그 대상을 어떻게 해요? 서치하고 바라보고 살피고. 우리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살펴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너무 잘 아신다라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도 한번 볼까요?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하나님께서 다윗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삼 절도 한번 볼까요? 나의 모든 길과 다윗의 모든 걸어가는 길, 그가 눕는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살펴보셨다. 그래서 나의 모든 행위를 우리 하나님이 너무 잘 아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사 절의 말씀도 한번 봅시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나이다. 하나님께서요, 다윗에 대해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혀를 통해서 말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다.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가 앉고 일어서는 것, 그의 생각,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살펴보셨으므로, 서치하셨기 때문에 너무 잘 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다윗이 자기가 만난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살피시고 자기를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든 것만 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의 모든 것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앉고 일어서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의 혀를 통해 말하는 모든 것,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왜입니까? 어떻게 아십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살펴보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살피시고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 다윗이 만난 그 하나님을 다윗의 하나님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수천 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에게 왜 알려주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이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서치하고 계시는 거예요. 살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앉고 일어서는 것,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여러분이 걸어가는 걸음들, 여러분이 무슨 생각, 여러분의 혀를 통해 말하는 모든 것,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피신다고 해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집착하고 계시는 건가? 하나님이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금 감시하고 계시는가? 이게 아니죠, 여러분. 만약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집착하고 감시하는 하나님이면 다윗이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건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 아닙니까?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고 앉고 일어서고 걸어가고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그 하나님, 내가 걸어가고 내가 알고 생각하고 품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배신하지 않으시고 나를 살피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 다윗이 지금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죠? 불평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살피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나를 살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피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거는 의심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만큼은 절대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여러분 옵션이 아닙니다. 이거는 에센셜입니다. 필수입니다. 이건 여러분 신앙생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여러분 코끝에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꼭 붙들어야 돼요. 이걸 의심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그의 앉고 일어서는 과정 속에서, 그가 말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그가 생각하는 것 중에서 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 없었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실망스러운 모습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변치 않으시고 자기를 이전처럼 살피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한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격하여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 아닙니까? 사람은요, 오늘 내일 마음이 바뀝니다. 사람은요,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면 또 얻을 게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돌아서 버립니다. 어제까지는 언니 동생 하다가 오늘은 여러분 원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사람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이 계속해서 시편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이런 고백을 합니다. 팔 절의 말씀을 한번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계신다. 하늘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늘을 날면서 성공하고 좋은 상황이 되고 내 인생에 막 손에 잡히는 것도 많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잘 되고 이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셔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반대로 내가 스올의 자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이게 무슨 말? 내가 그 스올에 내려가더라도, 내가 지옥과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실패를 경험했을지라도, 내가 외롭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동일하게 거기에 계셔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이 이 고백을 꼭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하죠. 시편 백삼십구 편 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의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거기가 어떤 곳입니까? 거기가 성공의 자리. 그 자리는 하나님이 마치 내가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스올의 자리에 내려가 있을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붙드시고 역사하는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이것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성공했을 때만, 왕의 자리에 갔을 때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까? 아니요. 거기서도 계셨지만 그가 여러분 미친 척하면서 이방나라의 도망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아들 압살롬의 칼에 의해서 왕의 자리를 어떻게 해야 빼앗기고 광야로 도망갔을 때, 아무도 없을 때, 그 외로운 자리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거기에 계셔 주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느 신이 인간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런 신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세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랑을 딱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목요일에 중보기도 학교 수업을 하는데 수업 내용 가운데 사도행전의 말씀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가운데 최초의 순교자 야고보, 제자 야고보가 헤로드 왕에 의해서 칼로 죽임을 당합니다. 유대인들이 그것을 보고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왜입니까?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 그죠? 예수님이 전한 메시지가 뭐였어요? 생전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본 자다? 하나님 아버지를 본 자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유대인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죠. 저 예수는 목수의 아들인데, 사람의 아들인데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총독에게 데리고 가면서 그 죄목이 뭡니까? 그 당시에 종교법 죄목이 뭐냐? Blasphemy, 신성모독죄였어요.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인간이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자기가 우리의 죄를 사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단의 가르침을 전하는 교주였어요, 유대인들의 입장에. 여러분, 이건요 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 감사한 게 뭐냐? 제가 그 시대에 안 태어난 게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거예요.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 엄청난 고백이 되는 거예요. 야고보를 칼로 딱 죽이니까 유대인들이 좋아하죠, 이렇게. 그래서 헤로드 왕, 분봉왕 헤롯이 또 누구를 죽이려고 합니까? 베드로를 죽이려고 합니다. 왜? 베드로는 그 당시에 사도들 중에 사도입니다. 초대교회의 영적인 거대한 거목과 같이 교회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입니다. 그 베드로를 죽이면 유대인들이 더 기뻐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뒀습니다. 마침 무교절 기간이라서 그 무교절 기간에는 어떻게 해요? 사람을 처형하거나 사람을 어떻게 해요? 죽이면 안 되는 거죠, 유대법에도. 그래서 유월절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이 딱 끝나면 베드로를 감옥에서 꺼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누구처럼요? 야고보처럼 사형을 시키고 칼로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감옥에서 어떤 역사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그 감옥에 있는 누구요? 베드로를 딱 끄집어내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감옥에 나왔는데 이게 꿈인지 생신지 자기도 몰라. 근데 정신을 챙겨보니까 감옥 밖에 있고 이게 생시인 것을 그제서야 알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그제서야 깨달았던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는 누구의 집으로 찾아갈 거예요? 성경에 보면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찾아갑니다. 가봤더니 그곳에 여인들이, 사람들이 그곳에 뭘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베드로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베드로를 살려주십시오. 유월절이 끝나면 죽임을 당할 것인데, 야고보처럼 사형을 당할 것인데 하나님 우리 지도자 베드로를 좀 지켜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그날도 기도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알고 그 마리아의 집에 가서 문을 두드립니다. 문을 두드리니까 한 여인이 나옵니다. 바깥을 딱 보니까 누가 서 있습니까? 베드로가 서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자기 눈앞에 딱 서 있으니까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문을 열어준 것을 잊어버리고 깜짝 놀라서 기도하고 있는 다른 성도들에게 찾아가서 베드로가 살아서 돌아왔다. He is back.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뭐라고 했을까요? 그렇나, 베드로가 살아오더라, 할렐루야 하면서 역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군요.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여인, 로데라는 이 여인을 향하여서 네가 미쳤다. You must be mad. 너는 미친 게 틀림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상황이 웃기지 않습니까? 지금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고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이 성도들을 아닙니까? 근데 그 성도들이 베드로가 실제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하여서 살아 돌아왔으면 할렐루야라고 해야 되는데 네가 미쳤구나. 하도 이 여인이 계속해서 진짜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베드로가 죽어가서 죽어서 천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이 교회의 성도들 믿음이 없었던 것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이들을 어떻게 해요? 믿음이 없는 이들 하나님이 좋게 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런 기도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니 믿음 없는 그들이었지만 살아 돌아온 베드로를 보고 베드로가 그냥 죽은 천사로 돌아왔다, 미쳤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 속에 절대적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부족한 거 하나님이 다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돌보시구나, 이 믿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서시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 베드로가 진짜 살아 돌아온 것을 알고 그제서야 할렐루야 하고 베드로를 반기고 안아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를 빼고서는 기독교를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여러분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목걸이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원래 고대 사회에서 사형의 형틀로 사용되었어요. 그것도 아주 악질의 죄수를 참수할 때 그 참수의 형틀로 이 십자가 형틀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 형틀에서 누가 죽임을 당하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이 악질의 죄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십자가 형틀에서 마치 어린 순한 양같이 그 자리에 가서 십자가의 그 형벌을 우리 주님이 대신 지시고 감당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유가 뭐냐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죄도 없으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우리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인들을 향해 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 왜입니까? 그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해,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분이 십자가를 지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머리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논리로 이걸 이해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걸 자꾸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건 여러분 우리의 머리로 이해되어지는 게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십자가의 사랑을 여러분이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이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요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의 증거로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게 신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에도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다 기록할 수 있냐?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을 삼아가지고 붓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한들 다 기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기록할 수 없다라고 찬송가지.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우리가 말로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한다고 하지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신비입니다.
이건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까지 모르는 거예요. 설교하는 이 목사도 수천 번을 설교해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 천국 가봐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건 다 의심해도 괜찮아요. 그죠? 사람은 믿어서는 안 돼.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고 상황이 조금만 어렵고 불리하면 그냥 우리의 머리를 획 돌리지 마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 십자가, 하나님 우리를 강력히 사랑하시는 증거 중에 증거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신비와 같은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붙들 때에 여러분 죄를 이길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 때에 식었던 열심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부를 때에 스올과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스올에서 우리를 하늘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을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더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 얼굴에 미소를 지십시오. 어깨에 여러분 힘을 하나님 여러분 가지십시오. 가슴을 펴십시오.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웃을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위로하심과 한량없는 축복하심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를 살피시며 돌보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하여 이 믿음을 붙들기로 다짐하는 이 자리에 고기성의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